혹시 비주기를 클리어할 때 주는 전설의 포켓몬이 달라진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멜탄의 이로치 소식과 로켓단 점령 이벤트까지 포함하는 이벤트 소식들 바로 시작해볼게요. 우선 힘차게 Go 이벤트 먼저 소개해드리면요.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진행되고요. 다양한 보너스들이 포함되어 있다니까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단 다들 포켓몬고에서 진화가 가능한 유일한 환상의 포켓몬 멜탄을 얻는 방법 알고 계시죠? 포켓몬 홈에 포켓몬을 보내서 얻는 이상한 상자에서 멜탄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혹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위 카드 클릭해 주시고요. 이번 이벤트 때는 이 이상한 상자를 더 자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기존엔 삼 일에 한 번 사용이 가능했죠? 아마 하루에 한 번 혹은 이틀에 한 번 정도로 바뀔 것 같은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무려 멜탄 이로치를 얻을 수 있다니까 이로치 멜탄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이벤트 때 최대한 이상한 상자 많이 열어보시고요. 추가적으로 더블 X small, 더블 X large 멜탄을 얻을 확률이 증가한다니까요. 다양한 사이즈의 멜탄까지 얻어보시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번 이벤트 때는 포켓몬을 연구소로 보낼 때 받는 사탕이 두 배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메타몽을 만날 확률이 증가한다는데요. 다들 메타몽 포획 방법은 아시죠? 메타몽으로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포켓몬을 포획하고 나면 메타몽으로 변신하는 메커니즘이죠. 근데 이 메타몽으로 변신하는 포켓몬이 바뀐다는데 알고 계신가요? 바로 이 여덟 종류의 포켓몬이 메타몽으로 변신 가능한 포켓몬이니까요. 다들 메타몽 이로치를 원하신다면 이 포켓몬들 지나치면 안 되겠죠? 근데 얘들 어디서 나오냐고요? 전부 야생에서 출현하니까요. 이번 기회에 이로치 메타몽 도감 등록해볼까요? 여기에 운이 좋으면 가라르 매더나 미끄에라, 별의 모래를 많이 주는 깨봉이까지 만나실 수 있고요. 추가로 개노답 원숭이 삼형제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놀랍게도 지역 한정몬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풀타입 야나프만 잡을 수 있어요. 바우프나 아차프는 평소에는 얻을 수 없는 포켓몬이라서 가끔 이런 이벤트 할 때 풀어주니까 이번 이벤트 때 이로치 도등 정도는 해두면 좋겠죠. 근데 야생에서만 풀리면 너무 얻기 힘든 거 아니냐고요? 다행히 필드 리서치에서도 이 세 친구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부디 각각의 리서치가 구분되어 있어서 저격해서 얻을 수 있길 바라볼까요? 다음은 이벤트의 꽃 레이드인데요. 이번 이벤트에는 총 네 마리의 포켓몬들을 레이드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그중 첫 번째 볼트로스 화신폼부터 만나보면요. 이 친구는 안타깝게도 배틀에서 자주 쓰이는 친구는 아니에요. 일단 전기 타입이 배틀에서 타점이 안 좋기도 하고 스탯 자체가 공격에 치중되어 있어서 물몸이라는 것도 좀 아쉬운데요. 그래도 평타는 무난하죠? 빠른 에너지 수급을 위한 전기 쇼크 챙겨주시면 되고요. 스페셜 스킬은 배틀에서 사용하신다면 디버프가 있는 깨물어 부수기와 높은 데미지의 자속 스킬 번개를 채용해주시면 좋지만요. 포켓몬 자체가 배틀에서 사용되긴 어려우니까 차라리 레이드에서의 성능 알아볼까요?
네, 사실 레이드에서의 성능도 별로예요. 일 점 오 tier라고 적어둔 건 화신폼이 아니라 영물폼이니까요. 나중에 볼트로스 영물폼이 나오면 더 잡아보시고요. 이번에는 그냥 이로치 도둑만 하면 된다는 마인드로 넘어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같은 기간에 만날 수 있는 메가 이상의 꽃인데요. 근본의 일 세대 스타팅 포켓몬인데다가 메가 진화까지 받으면서 풀, 독타입 모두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 포켓몬이니까 꼭 잡으셔야겠죠? 다만 조금 아쉬운 건 필수 스킬 하드 플랜트가 레거시 스킬이라 이번 레이드를 통해서는 얻을 수 없다는 건데요. 초보자분들은 이번 기회에 도감 등록 정도만 해보시고 배틀을 하실 거라면 지역방 고인물 분들에게 하드 플랜트 이상의 꽃 받아볼까요? 앞서 두 레이드가 끝나고 삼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부터는 루기아를 만나실 수 있는데요. 칠색조와 함께 제일 인기가 많았던 이 세대 전설의 포켓몬인 루기아는요. 튼튼한 내구 때문에 마스터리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평타도 드래곤 테일이 있어서 다양한 드래곤 타입 포켓몬들에게 쏠쏠한 데미지를 줄 수 있고요. 스페셜 스킬은 비행 타입의 불새와 에어로블라스트를 채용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스페셜 스킬은 타입을 다르게 가져가는데 왜 이렇게 드냐고요? 일단 낮은 에너지의 자속 스킬 불새는 들어야겠죠? 여기에 레거시 스킬인 에어로블라스트를 사용하면 십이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공격이 두 단계나 버프가 될 수 있으니까요. 미래의 진화 하이드로 펌프보다 딜도 좋은데 버프까지 있다? 무조건 채용해야겠죠? 다만 칠색조의 성스러운 불꽃처럼 레이드에서 풀릴 것 같진 않으니까 일단 고개체와 엑셀 사탕 정도만 모아볼까요? 루기아는 볼트로스랑 다르게 레이드 딜러로까지 사용이 가능한데요. 물론 예전에 풀렀던 에이펙스 루기아가 성능이 더 좋고 일반 루기아는 티어가 조금 밀리죠? 마스터리그 이 위 루기아가 다른 포켓몬들보다 밀리는 이유는 바로 평타 스킬에 비행 타입 스킬이 없기 때문인데요. 드래곤 테일보다 에너지 수급이 더 좋은 신통력을 울며 겨자 먹기로 사용해야만 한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요. 그래도 쓸 수 있다는 것에 만족하면서 루기아 고개체 모아볼까요? 약점은 다섯 개나 있으니까 준비된 딜러 데려가셔서 레이드 해보세요. 루기아와 같이 풀리는 메가 레이드에서는 메가 후딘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 친구 꽤나 독특하죠? 최고 씨피가 일단 오천이 넘고요. 뮤츠의 공격력을 뛰어넘기 때문에 스페셜 스킬 타입에 따라서 격투, 고스트, 페어리 타입 딜러로까지 사용 가능한 꿀잼 포켓몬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메가 에너지 충분히 모아볼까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번 이벤트에는 멜탄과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컬렉션 챌린지가 있으니까요. 이상한 상자를 까기 귀찮은 분들은 컬렉션 챌린지만이라도 완료해보시고요. 원펀맨 느낌이 물씬 나는 일상적 히어로라는 스페셜 리서치도 풀리니까요. 윌로우 박사를 도와주고 다양한 아이템들을 빼앗아 볼까요? 원래 이쯤 요약이 나와야 정상인데요. 이번 이벤트에는 조그만 서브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죠. 바로 고 로켓단 점령 이벤트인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로켓단을 자주 만나실 수 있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소식이 있죠?
바로 비주기가 주는 그림자 전설의 포켓몬이 레지스틸에서 레지아이스로 바뀌는데요. 높지 않은 씨피 때문에 마스터리그나 레이드에서 사용하기는 어렵겠지만 슈퍼리그와 하이퍼리그에서 새로운 돌풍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악의 조직에 맞서라 리서치를 얼른 클리어해서 그림자 레지아이스를 잡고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화풀이까지 지어볼까요? 추가로 새로운 그림자 포켓몬이 등장한다는데요. 저는 일단 배틀에서 많이 사용되는 알로라 질뻑이나 그림자 둥실라이드를 기대하고 있는데 과연 이 포켓몬들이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기대해볼까요? 로켓단이 자주 등장하니까 십이 킬로미터 알을 얻기도 쉽겠죠? 십이 킬로미터 알에서만 획득 가능한 포켓몬들이 있으니까 왼쪽 다섯 마리 포켓몬들을 원하신다면 이번 기회에 최대한 십이 킬로미터 알을 많이 까볼까요? 물론 리스트에 변화는 없어서 이벤트가 끝나고 나서도 그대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이번 이벤트 요약해보면요. 이상한 상자를 더 자주 열 수 있는데 이로치 멜탄까지 얻을 수 있다? 매일 상자 까는 분들 계시겠죠? 또 야생에서 메타몽을 만날 확률이 증가하니까 이번 기회에 이로치 메타몽까지 얻어보시고요. 레이드로 풀리는 포켓몬 중엔 루기아가 제일 쓸모가 많으니까 이로치 고개체 얻어보시고요. 고 로켓단 점령 이벤트도 중간에 열리니까 레지아이스와 다양한 새로운 그림자 포켓몬 잡아보시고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화풀이도 다 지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쓱 눌러볼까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친추를 하고 싶다면 멤버십까지 가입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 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라바!